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자, 오늘 또 페스티벌 벌칙 방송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그냥 여기 보이시죠? 대충 뛰면 그냥, 그냥 뒤지는 거예요. 오늘 이 등장 순서는 준비성 순위라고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굴까요, 형들? 맞춰봐. 일단 제가 이 목 아래로 지금 찍고 있는데, 자, 제나. <laughs> 아니 제나야 이쁘기는 해. 아, 인정해, 이쁜 거는. 어?
아니 그냥 운동하는 컨셉.
아니 오늘 컨셉은 뭐야? 어. 예를 들어서 좀 섹시하든 이쁘든 에어로빅 복장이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레깅스가 있길래 아 이렇게 운동복을 입어도 괜찮을까 이렇게.
어. 아니 근데 촌스럽긴 해. <laughs> 준비해온 애들이 너무 빡세게 준비해와가지고 두 시간 동안 그냥 죽는다고 생각해. 알았지?
네.
아, 너 화이팅 해보자. 어. 누굴까요? <laughs> 자, 먼지가 아, B급 때문에 예, 좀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기는 한데, 아, 나 여자로 보여.
아, 저 오늘도 <laughs> 같이 잠방을 한번 꺼내기도 해보고 싶거든요. 혹시 오늘 시간 있나?
아, 근데 먼지 오늘 그냥 죽는다고 생각해. 아,
제가 또 체력 하나도 좋거든요.
아, 또 투먼지 화이팅 하자.
화이팅!
아, 화이팅. 까분다, 까분다, 까불어, 까분다, 까불어. 엉덩이만 봐도 알겠다. 엉덩이가 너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아, 두니가.
네.
아, 아니 여기 점은 뭐야?
점이 나가지고요.
어?
네, 점유요, 점유.
점요. <laughs> 죽어보자 오늘.
이따 봐요.
어, 이따 보자. 어. 가람이가, 아, 그래도 가람이가 오늘 또 약간 또 준비를 또 해왔네 확실히.
네. 네. 그럼요. 그리고 또 <laughs>
어. 그치, 경력자답네.
그럼 서로 입어줬어야지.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내려야 돼.
아니 하은아 잠깐만, 이거 혹시 팬티니 이게?
네, 한번 당겨보실래요?
아니 이게 팬티 끈이야?
네, 해보실래요? 어?
<laughs> 아니 그럼 이게 피, 티팬티야?
아니요, 이거 팬티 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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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또 있구나.
이렇게. 네, 이거 약간.
아, 우리 남자들은 무조건 이거 없는 다 티팬티라고 생각했어. 아니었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팬티에 있는.
아, 아, 그냥 팬티구나. 눈 위에 뭔데?
이거 그 무한도전 에어로빅 쌤이 트레이드 마크 이거 립스틱으로.
어, 어. 아, 또, 아, 또, 그러니까 이런 킥들이 하나씩은 있어야지.
네.
아, 저, 어, 오늘 또 저 한 바퀴 한번 돌아볼래요? 아, 열심히 해, 알았지?
네.
아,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어디에요? 여기에요?
<laughs> 진짜
여기에요? 점프하는데 여기에요?
나 진짜, 아, 나 진짜 짜증나 죽겠네.
저 오늘 이 점핑 기구를 부시러 왔습니다.
어. 아, 근데, 아, 근데 확실히 진매가 이 우리 이제 엠티 갔을 때, 어?
아, 잠깐만요.
장희수도 하고 얘가 확실히 진짜 잘한다. 센스가 다르다. 진매가 잘한다. 포인트 봐봐. 예, 포인트. <laughs> 포인트를 또 잘 준비해 왔기 때문에.
거의?
아이씨. 자, 마지막입니다. 바로 들어오세요. 네, 여기 오늘 죽음의 jumping machine, jumping 댄스 오신 거 환영합니다. 박수. 자, 오늘 우리를 지옥으로, 지옥으로 몰고 가실, 초대해 주실 우리 선생님께 박수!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개그우먼 김혜선 씨가 그 이 점핑머신이라는 브랜드를 냈어요.
네네네.
예, 점핑의 최강자시죠.
그쵸?
예, 브랜드가 있는 강남점 센터장 빡쌤이에요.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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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대로 빡세게 해서 빡셈인가요?
저희 김혜선은 이제 운동을 하는 거 보고 제자들한테 닉네임을 붙여주는데 저한테 빡쌤이라고 한 이유가 있겠죠?
와, 선생님 몸매가 진짜 되게 탄탄하세요, 되게. 예.
제가 사실 오십이 넘었어요.
예? 아, 진짜로요?
아, 저는 원래 이거 점핑하기 전에는 어디 가면 노안이라 했어요.
와.
할머니라는 소리 들었어요. 정말로. 사십 대 때. 예.
피부라든지 이런 게 너무 탄탄하고 선생님이.
아까 예. 땀이 정말 이 단시간 안에 분출을 해요. 아무래도 이제 혈액순환.
와.
할 때는 정말 어지럽고 막 미칠 것 같아요. 근데 하고 나면 시원해지는 <laughs> 느낌을 받게 돼요.
아, 오히려 이제 하다가 안 하면 좀 찌뿌드다 하시죠?
맞아요. 이게 약간 중독성이 되게 큰 운동이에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체리쌤! 빡쌤, 체리쌤. 오늘 진짜 고강도 그러면 전문으로 해주실 건가요?
네, 이따가 또 저랑 너무 심심하니까 또 우리 작은 쌤 수업 같이 조금 같이 같이.
네. 네.
할게요.
멤버들 눈물 콧물 다 빼주세요. 아, 혹시 그리고 여기 구토 봉지 같은 거 있나요 혹시? 미리 그냥 옆에다 하나 두고 그냥 해버리게요.
아, 화장실이 저 바, 가까우니까.
<laughs> 야, 여기다 토하지 말고. 알았어? 일단 차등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에게는 얼음컵 이온 음료, 그 다음에 이 등에게는 그냥 이온 음료, 삼 등 물, 그냥 물, 사 등 미숫가루,
와. 미숫가루요?
오 등 소래눈, 그리고 마지막 육 등 가람이랑 추멤버겠네요. 뜨거운 티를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마실 수가 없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팀진우!
자, 선생님이 일단은 뽑으시, 아, 이 친구 되게 좀 어, 재능이 있다. 두 명만 혹시 뽑아주실 수 있습니까?
일단 이, 이분.
아, 하온이가 일단 뽑혔고요. 아, 진매 손 내리시고요.
저 남자.
아, <laughs>
제, 저분 정말 재능이 있어.
어,
조금만 이렇게 가다듬으면은 어, 이거 강사하셔도 돼요.
비, 비보이 출신.
아, 거봐.
예, 거기다가 이제 또 춤 선생님. 와, 시작되네요, 이제.
플러스로 두 번. 반대.
아 힘들어. 갈증. 갈증이 죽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슬슬 그죠? 정신이 없을 때죠?
아, 네.
어.
이거 가발을 괜히 썼어.
아 힘들어. <laughs> 더워 죽어.
자, 이제 집중을 해서 들어야 돼. 좋아. 엉덩이도 좋은데.
아, 돈이 잘하네.
그 다음에 크로스로 한 번 더 가. 아.
<laughs> 아, 쟤나 오늘따라.
너무 즐거워. 기력 쌩쌩해요.
언니 너무 못, 언니 너무
아니, 오늘따라 이렇게 제나가 <laughs> 몸치가 않냐. <laughs> 아, 그러니까 운동을 제나가 아예 못하네.
아, 그런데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 같아요.
아, 아, 열심히 안 하면 날아가거든요.
어, 정말 열심히.
그러면은 일단 중간 점검. 선생님이 뽑은 가장 꼴찌는 누굽니까?
아, 제가 어떻게 그
아, 괜찮습니다. 그냥 네, 예능으로 그냥 한 명 딱 집어주세요. 그냥.
질타를 해주세요.
예.
말을 못하겠어.
아니 옷을 이렇게 비장하게 입은 이유가 있었네.
나야?
어, 영광이에요. 설마 나? 와 너무 힘들어. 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 얘 오늘 왜 이렇게.
신발 벗어요, 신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교시가 끝났습니다. 자, 고생해주신 우리 빡쌤께 대하여 박수!
자, 고르실 수 있거든요. 지금 벌칙 일 등 하셨죠? 파워에이드로, 오케이, 파워에이드. 자, 진매 씨는 파워에이드 축하드립니다. 자, 페스티벌 칠 등 했기 때문에, 예. 자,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그냥 얼음 이온 음료가 아니라, 자, 두 번째 누구야? 자, 그 다음 누구야?
어, 자야.
먼지는 삼다수 드릴게요.
아, 그래도 소래는 아닌 게 다행이다.
아, 삼다수 드립니다.
나야. 물 마시고 싶었어.
멤버들이 땀을 엄청 많이 흘렸거든요.
맛있어?
자, 그 다음 등수 누굽니까?
뭔가요?
두니 미숫가루입니다.
와. 아, 소래눈일 줄 알았는데 나 있다.
야, 미숫가루 꾸덕꾸덕 하겠다.
어우, 치우려나. 감사합니다.
어.
혹시 물 태우신 거 아니죠?
<laughs> 먹어봐, 너.
미숫가루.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아, 맛있어?
응?
하온이! 하온이는 소래눈.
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다. 완전 맛있다. 어떤 맛일까 궁금하다.
냄새 어때?
약간 그 호레비 냄새.
어.
호레비 냄새.
아, 호레비 냄새나?
호레비 밥 냄새.
와.
문제콘 가람. 뜨거운 돼지 감자차로
다도해 아니에요, 다도해.
김이 나거든요.
다도해 아니에요, 다도해.
이열치열이죠.
그다음에 예쁜 카페인가요?
아, 맞아요, 맞아요. 첫째 왔어요.
아, 여기가 그 유명한 예쁜 카페구나.
네. 네.
분위기 너무 좋다.
아, 여기 유명한 거 이건데 왜 그거 드시고 계세요?
아,
진짜 시원한 물 먹고 싶어.
아, 뜨거.
얼음물 막 동동해가지고 막 시원하게.
아, 시원해. 옆에서 소리까지 흔들어준다.
오빠 촉, 촉각, 촉각. 촉각.
지금 마시는 게 진짜 뜨거운 물이라는 거 봐봐. 아이, 가만히 있어봐. 김 보이죠?
어, 진짜 뜨거.
진짜 뜨거운 물입니다. 이런 거 한번 할 때 확실하게 해야 돼.
지금 이제 몇 곡 안 남아갖고 좀 빡센 걸로 한번.
네. 빡세게. 이제 마지막 라스트 삼십 분 해서 진짜 빡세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맞아요.
자, 갑니다! 아이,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또 고생해주신 우리 빡쌤, 체리쌤께 인사! 수고하셨습니다!